우리 다 같이 주기도로 기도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63장 예수 사랑하심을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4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 27절 봉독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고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 사람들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타고난 본성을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도 변하거나 버릴 수 없는 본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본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진실, 거룩, 사랑, 자비, 긍휼. 이것은 하나님이 함부로 버리거나 없앨 수도 없는 가지고 있는 거룩한 본성들입니다. 거룩한 본성들을 한마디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무엇일까? 역사가 아놀드 토인비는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두 가지다. 하나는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사랑이고 다른 하나는 남의 것을 빼앗으려 하는 마음이 사랑이다. 주고 싶어하는 사랑은 자신을 헌신하며 남을 섬기는 것이다. 그러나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랑은 자신을 위하는 이기적인 사랑이다. 첫 번째 사랑인 주고 싶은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면, 둘째 사랑은 내가 갖고 싶은 사랑인데 이거는 조건적인 사랑이다. 하나님의 본성은 이 두 가지 사랑 중에 주고 싶어하는 사랑이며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흘려 죽으시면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성경에는 버럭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무려 330번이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버럭이라는 말은 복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1장 22절을 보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게 버럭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창세기 9장 1절에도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12장에도 12장 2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되 그 생육이 중다하고 그 이름이 창대케 되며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니라. 앞의 말씀들을 쑥 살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은 또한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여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주시기로 작정해버리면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불가항력적 하나님의 은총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시기로 하시면 주셔야 됩니다. 오시기로 하시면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불가항력적 하나님의 은총이라 얘기합니다. 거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주시기로 하시면 주시는 겁니다. 버리시기로 하시면 버리시는 겁니다. 오시기로 약속했으면 그것이 손해가 나더라도 죽더라도 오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시면 바로의 군대도 홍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를 이끄시고 축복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 40년 생활도 요단강도 여리고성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어느 것으로도 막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시기로 약속해버리면 어떤 상황과 형편일지라도 죄인일지라도 추하고 더러운 모습일지라도 사랑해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판단이고 생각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본성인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인 사랑과 축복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받아 누릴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역대상 4장 10절에 야베스란 사람의 기도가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보호하사 우리를 건져주셔서 우리에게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야곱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께 창세기 32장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결코 떠날 수가 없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야곱을 축복하셔서 이름을 바꿔주시며 이제부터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구태여 소리를 지르며 기도할 필요가 없지 않나 생각을 갖는 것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러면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8장에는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억울한 과부가 매일같이 간청하니 악한 재판장일지라도 귀찮아서라도 그것을 들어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합니다. 조용히 기도하든 부르짖어 기도하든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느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인 사랑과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시작인 1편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야말로 축복받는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창시한 빌 게이츠라는 사람, 재산 중에 95%는 사회에 환원하고 5%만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긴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빌 게이츠가 자신의 재산을 기쁘게 남에게 남겨줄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빌 게이츠의 어머니는 그에게 어렸을 때부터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말씀을 외우게 했답니다. 그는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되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늘 그 말씀을 실천하며 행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 즉 사랑과 축복을 말씀을 묵상함으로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순종을 통해서 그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이삭은 자신이 번제물로 드려지는 것도 모르고 아버지를 따라 모리아산으로 오릅니다. 순종으로 이삭은 하나님께로부터 그해 농사에서 100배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그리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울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사울도 처음부터 저주를 받은 것은 아니지요. 축복을 받던 그가 저주를 받았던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라고 했구만 그는 좋은 것을 추려서 취하고는 숨겨놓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들키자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가져왔다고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는 신명기 14장에서 알 수 있듯이 나그네, 고아, 과부들을 돌볼 때 하늘의 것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복이 깨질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형통함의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성탄 감사 예물을 드림으로 그런 이웃들을 찾아가는, 그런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귀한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본성이 기도와 말씀과 순종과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인 사랑을 우리는 오늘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고 한번 약속하신 것을 손해가 나더라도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 땅에서 복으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축복, 기도와 말씀과 순종으로 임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마음속에 묵상하고 기도와 말씀과 순종으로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이시며 복의 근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모든 삶 가운데 이제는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